잠 잘 잤어요?
네, 잘 잤어요.
뭐 춥진 않았어요?
추웠어요. 오들오들. 창가에 자서 더 추웠어요.
그래도 view가 너무 멋있네. 아침 먹는 view가. 그치? 피라미드 보-, view를 보며 먹는 아침. 두 번째 날 아침. 어, 오늘은 카이로 시내로 이동합니다. 파노라마 view 피라미드. 어, 호텔 조식부터 마지막 체크아웃 할 때까지 너무 좋았던 호텔인 것 같습니다. 룸 컨디션은 그저 그렇지만 어, 뭐 서비스도 그렇고 나쁘지 않았습니다. 카이로 시내에 가서 오늘은 박물관, 시장, 모스크 이렇게 세 군데 갈 예정입니다. 어, 이집트에는 우리나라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많은 차는 베르나와 아반떼. 이게 박물관이야? 어, 건너면 알겠지 뭐. 건너야 자기야. 자, 자 오른쪽으로 와. 자, 어, 유튜브에서 보던 그런 곳인가 이게? 지금이야! 으-으-으. 어, 여기 어디야? 맞아 이게? 어? 네. Thank you. 어. 잠, 잠, 나, 나와봐.
나오라고?
아, 그럼 서 먼저. 오, 씨. 유튜브에서 보던 것들이 바로 눈앞에. 오.
어, 팔 하나 잘렸어. 장난질 했나봐, 화투장에서. 발가락도 하나 잘렸네. 어. 오, 스핑크스 얼굴을 한. 하나, 둘, 셋. 일 층 먼저 다 돌고 올라가자.
응.
오. 무릎, 앉아.
됐어? 어, 이거 보자.
오. 아, 이거는.
음.
오, 진짜.
자기야, 해석해줘.
어, 이 조각상은 킹이야. 카세움 킹.
뭐?
백제시대에 만들어진 것 같은 건데? 얼굴 반쪽밖에 없네, 진짜.
이거는 색이 되게 특이하네.
그러니까 못 먹어서 얼굴 반쪽이 된 것 같습니다. 반인가 봐. 이럴 때 파파고가 필요하지. 파파고 해석중. 세수방자 베리니의 석관. 역시 관이 맞았어. 이게 다 관이네. 공동묘지네.
방마다 뭐, 모양이.
무늬가? 어? 이거는 많이 봤던 맞지? 그, 어, 어. 왕과 왕비, 그리고 왕자까지. 왕자는 발가벗고 있네. 어, 같이 밥을 먹는 건가? 어. 신기하다. 귀에 뭐 써보고 있어.
그치?
팔, 팔찌인가 봐. 제가 좋아하는 액세서리. 이게 포크, 수저, 비녀.
자기야, 명품은 아니잖아.
이게, 아이고, 명품보다 더 값어치가 있는 거야.
그래도 나는 명품이 좋아.
명품 좋아하는 여자 만나지 맙시다.
여기서 사냥한다는 것 같은데? 그치?
갇히는 거 아니야?
응?
갇, 뭐, 갇히는 거 아니야? 갔다가? 왕한테? 덥다.
덥다고? 뒤에 색깔도 있어.
어. 어, 눈이, 눈에, 눈에 보석이 있었는데 파간 거 아닐까? 도굴꾼들이? 금이랑 이런 거 엄청 많았잖아. 그래갖고 그 스핑크스 막 이거, 그래서 도굴꾼들이 다 오, 모자인 거야. 운동을 많이 한 거야. 고양이, 고양이, 스마일, 눈알, 뱀. 음, 신하들이 만들고 있는 맥주 만드는 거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기원전 이천육백오십 년 전에도 맥주가 있었네. 술은 못 참지.
이게 뭐 해놓으려고?
오, 역시 이집트는 독수리인가? 스핑크스 뒤에 독수리가 앉아있어. 오, 콧대도 높고 멋있네. 독수리가 앉아있어. 팔꿈치 깨졌네. 넘어졌나 보네. 이 디테일. 오, 정강이 나갔네. 정강이 보대는 필수인데 사자 머리 한 명 하나 떨어져 나가고. 와, 그래도 얼굴은 잘생겼네. 와, 진짜 이집트는 대단한, 기원전 이천오백 년 전에도 위생을 위해 고래를 <laughs> 잡았다는.
어, 글쎄.
와, 저 디테일. 손톱과 발톱의 디테일. 와. 그래, 이거 진짜 눈알 파먹은 거라니까. 조석 박혀있던 거. 오. 자기장으로 머리를 띄워놓은 줄 알았네. 아, 너 오늘 향수 냄새가 엄청나네. 응? 응? 자기장으로 머리를 띄워놓은 줄 알았지만 이게 꽂아놓은 거. 그냥 뭐 이렇게 전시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벽이 다 유물이야. 온갖 벽이. 오, 음, 이거는 청동이야? 이걸 어떻게 만들지? 이 당시에 이걸 녹여가지고 뭐 거푸집에다 넣어서 만들었나? 본드로 붙였다, 팔, 손. 어, 진짜 신기하네.
응.
농사.
사냥이야?
와, 지금 뿔이 엄청 기네. 농사를 짓는 것 같고. 이게 지금 전쟁이 일어난 거야. 지금도 배를 타고 가면서 빠뜨려 죽고, 배가 맞나? 어. 칼로 찌르고. 색깔까지 이거는 비석처럼 이렇게 만들어놓은 거야, 맞지?
응.
너무 이쁘다. 맞지? 오, 이거. 우와. 손톱 색깔까지 다 칠해놨어. 디테일. 이건 뭐지? 이 상 위에 올라와 있는 것들은 음식인가? 진짜 신기하겠다, 이런 거 발견했을 때.
응.
이거 다 진짜 금일걸?
금이야?
아닌가? 어, 얼굴 다 떼어간 건가 봐. 뭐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 있으면 보물이었겠지만 그냥 하도 많아서 뭐 값어치가 뭐 나가지도 않을 것 같네. 값어치가 안 나가니까 그냥 이렇게 막 놓은 거 아닐까?
얘는 워낙 많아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값어치도 나가지도 않으니까 좀 가져가던가 뭐 부셔지던가. 어, 저기 뒤에 창고에 더 있으니까 그거 갖다가 넣어놓으면 되지. 우와, 음, 음.
세 개네.
걔네들은 그거 훔쳐가지도 않는 거야. 돈도 안 되니까. 오. 오. 음, 조각상이 하도 많아서 한 번에 그냥 다 모아놨고, 유물인데 발밑에 그냥 이렇게 써놨습니다. 음. 너무 많아서 뭐 막 다루는 것 같습니다. 와, 파피루스에 그린 그림. 음, 동물 뼈. 어, 무슨 뼈일까? 많이 지치셨나요?
힘들어.
몇 구의 시체를 그러면은 발견한 거야. 음, 진짜 금인가?
애기.
아니야.
미라야.
아니야. 나무로 만든 거 아니야?
아니지.
미라가 이렇게 보관한다고?
어. 여기 미라가 있나 봅니다. 두근두근. 솔직히 미라만 보면 다 본 거야. 그치?
진짜.
어, 저기 사람들 몰려있는데 저기에 미라가 있지 않을까. <clears throat> 기대해봅니다. 미라 만나기 십 초 전.
아까 자기가 그거 미라, 미라, 미라라고 했잖아.
그것도 미라 맞아. 내가 보기엔. 하지만, 오, 오, 대박, 진짜 미라야. 진짜. 헐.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어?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맞지? 오, 씨. 와.
삼백오십이면 엄청 비싸네?
얼마야? 아, 담배 피우고 있구나. 천 원이네.
코리아.
어. 어, 약 두 시간 넘게 구경을 하고 지금 나왔는데,
햇빛 진짜 뜨겁다.
아, 일교차가 너무 심합니다. 아침엔 추웠다가 지금 다시 좀 해가 너무 강렬해서 뜨겁고요.
완전 괜찮아요.
약간 위, 위에는 반팔을 입고 싶은, 하지만 그래 가죽 잠바 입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요. 어, 근처에 코샤리 먹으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유명한 유튜브에 한국 사람들이 항상 다 먹는 그 코샤리. 솔직히 별로 땡기진 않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먹어는 봐야 될 것 같아서, 자, 좀만 더 힘을 내서 이동하겠습니다. 걸어서 십 분. 어. 와, 뭐, 뭐 하는데 차 이렇게 대놨지, 다? 자기 이거 봐, 차. 오늘 바퀴 일부 직전으로 대놨어.
못 되겠다.
자, 혼자 다니면 무서울 것 같지?
응.
사람들이, 그리고 이집트 사람들 다 싸움 잘하게 생겼어.
응?
이집트 사람들 다 싸움 잘하게 생겼어. 그치? 아, 전쟁이다. 어? 어버트랙, 여기다. 여기는 사 층까지 있다고 하는데. 어.
Enjoy.
Yes.
Garlic sauce, chili spicy, pepper and cumin.
Yes.
All mixed together, it's okay?
Yes, okay. Thank you.
Enjoy.
Yes. Garlic sauce, spicy. Garlic sauce 좀 뿌려야겠지? Mix, mix. 코샤리 mix. 일단 맛을 보고 어떤지 맛을 보고.
Spicy 소스. 어느 정도 예상했던 맛이긴 한데 생각보다 괜찮아. 맛있어. Bye. Bye bye. 어, hi. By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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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코샤리도 즐, 살라도 즐기는 코샤리. 어, 엄청 급하게 먹고 나왔는데.
어, 나오는 데는 길이 좀 다르네?
아, 그랬나? 그러네.
매점으로 들어갔잖아.
그러네. 아. 아, 일로 들어올 수도 있네. 문이 두 개네. 자, 이제 모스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빵이네.
진짜 지옥이다, 지옥. 아, 이집트 악몽이다, 악몽. 누가 이걸 보고 신혼여행이라고 하던가. 어우, 우리가 굉장히 많고. 드디어 우리 목적지인 아, 라즈하르 모스크 도착했습니다. 어. 자, 지금 보이는 게 라즈하르 모스크. 자, 아니, keep your shoes with you.
그치?
Oh, shop. First.
여기도 신발 여기다 두는 건가?
Yes.
Here uh, for women.
아, yes.
궁금하다, 나.
들어갔다 나와서 이렇게 바뀌어서
저 도시 궁금하다.
어, 루이 위통을 여기다 누가 누르셨네. 오, 좋아. 이쪽은 여자만 있을 수 있고, 이쪽은 남자가 있는 곳. 어.
음, 신기하다. 어, 찬송가기다. 어, 누구세요? 다행이다. 그래도 공짜로 빌려줘서.
어.
자, 아즐라하 모스크. 어, 체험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다음은 칼릴리 시장을 갈 건데요. 칼릴리 시장 갈 건데 가 말어.
시장?
한번 저기 앉아서 한번 찾아보자.
몇 시야 지금?
그 검색을 한번 해보자. 어떤가. 지금 마음 같으면 별로 가고 싶은 마음 안 들지.
응.
그냥 공항 가서 쉬고 싶지. 식당 가서 뭐 밥 먹고. <laughs>
식당이나 카페 가서. 근데 시간이 너무.
그래도 좀 덜 복잡하네 생각보다. 맞지?
응.
어, 화려하다.
응.
왼쪽으로 가야 칼릴리 시장이라고 하거든. 저게. 여긴 더 이쁜가 봐. 어. 와.
사람 많네.
어. 와, 이거 뭐야? 전등 같은 게 이쁜 게 많대.
음.
한국에. 단가가 뭐야?
여긴가?
아니지. 아니지. 싸게 판다 약간 이런 느낌. 이런 옷 이쁘다.
국민형으로는 좀 안 입을 것 같아.
어.
오. 어. 와, 이쁘다. 이게 그 파피루스가 그린 그림이고.
어.
이거 나무?
음.
이것도 이쁘고. 이런 것도 이쁘고.
근데 우리 놀 데가 없네.
어, 대박. 꼬리. 그래. 어.
One dollar.
와, 가방 이쁘다.
내가 들고 다닐게? 메고 다닐게?
Hello, 오빠 이 Korean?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아, 오빠 이, 오빠 이.
오빠, 이.
الله يرضيكم ويرزقكم يا رب. الله يوسع رزقكم ويستر عليكم.
Hello.
Hello.
<clears throat> 야, 여기
I love you. Thank you.
차랑 사람이 같이 공존한다는 게 참. 자. 아, 신기하네.